안녕하세요, 찌배입니다. 오늘은 저희 편집샵 테이커 스트릿에 입점된 다양한 브랜드의 반팔 셔츠류, 기본부터 패턴 제품들까지 가볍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컬러가 좀 다양해서 좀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컬러들로만 준비해봤고, 또 브랜드의 요청을 드려서 몇몇 제품들은 최저가 할인도 받아왔으니까요. 반팔 셔츠 구매 고민 중이셨다면 오늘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죠. 시작은 기본이 될 수 있는 셔츠들로 준비해봤는데요. 그 첫 번째로는 토마스 모어의 트윈 포켓 반팔 셔츠입니다. 컬러는 총 4가지로 산뜻한 초록, 노란 컬러부터 그리고 기본이 되는 화이트와 네이비 컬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튼 100%의 80수 원단으로 제작된 매우 얇은 두께감, 그리고 부드럽게 바스락거리는 터치감의 셔츠입니다. 가슴 쪽에 이렇게 밸런스 있는 양쪽 주머니, 그리고 길지 않은 기장감과 소매 기장으로 넣입과 빼입 두루두루 활용이 가능하고 산뜻하면서 쾌적한 느낌을 더해주는 셔츠이고요. 카라를 오픈했을 때 오픈 카라 셔츠처럼 카라가 적당히 굴려지도록 잡아주어서 다양한 목걸이와의 조합이라든지 이렇게 나시나 립이 얇은 티셔츠 등과의 활용이 굉장히 좋은 셔츠입니다. 다음은 와기의 아키텍트 하프 셔츠입니다. 컬러는 다크 올리브와 삭스블루 총 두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되었고, 다크 올리브는 50수 1합, 그리고 삭스블루 컬러는 60수 1합의 얇은 두께감에 부드럽고 윤기가 흐르는 코튼 100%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와기의 제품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봉제 퀄리티나 사용 부자재 등 만듦새 부분에서는 타협이 없는 브랜드라 좀 흠잡을 데가 없었고요. 이렇게 오버사이즈 핏감의 긴 소매 기장, 그리고 왼쪽 가슴에 포켓이 하나만 달려있는 기본 형태의 셔츠라 좀 빼입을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실루엣이 나오는 제품입니다. 카라를 넓지 않게 잘 안착되도록 제작을 해주어서 풀어서 입었을 때, 또 다 잠그고 입었을 때, 타이 스타일링 할 때 등 모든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좀 가심비 기본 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르아브의 모먼트 가먼트 셔츠입니다. 이제 컬러는 다잉 실버, 그리고 다잉 블루, 블랙, 바이올렛, 브라운, 베이지까지 총 6가지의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요. 60수에 가까운 코튼 나일론 혼방 소재로 나일론 소재 특유의 미세한 요철감과 시원한 터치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가슴 쪽에 밸런스 있는 양쪽 주머니와 적당한 세미 오버핏으로 넣입과 빼입 둘 다 활용이 가능했지만 이제 코튼 나일론 소재 특성상 좀 빼입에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었고요. 특히 dyeing 컬러의 경우 르아브 브랜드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연구한 dyeing 기법으로 다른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또 과하지는 않은 컬러감이라 요즘 유행의 빈티지 무드부터 깔끔 단정한 룩에까지 어디에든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인템포무드의 바이오 코튼 하프 셔츠입니다. 총 8가지 컬러가 발매되었고 60수의 얇고 소프트한 느낌의 원단을 사용해서 여름에 이너 없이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또 이너와 함께 활용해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퀄리티가 좀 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 정도의 만듦새의 셔츠를 어떻게 3만원대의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본적인 만듦새가 잘 갖춰져 있고 총장과 가슴품이 어느 정도 있는 오버핏에 가까운 제품이지만 왼쪽 가슴에 포켓이 하나 달려있는 기본적인 디자인, 그리고 소재 특성상 넣입을 해도 크게 이질감이 없이 잘 떨어지는 제품이어서 가성비 있는 기본 반팔 셔츠 필요하셨다면 이 제품으로 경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워셀브즈의 텍스처 타입라이터 릴렉스드 하프 셔츠입니다. 컬러는 총 4가지 컬러가 발매가 되었고 80수의 얇지만 약간의 고시감이 느껴지는 원단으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만듦새 그리고 소재와 부자재 선택에 있어 타협이 없는 아워셀브즈답게 메이킹이 굉장히 훌륭했는데 특히나 소재의 자연스러운 주름과 독특한 질감이 여타 브랜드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소재감이라 빈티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살아나는 제품이었고요. 왼쪽 가슴에 포켓이 하나 달려있는 기본적인 디자인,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버사이즈의 팔기장도 길게 나온 제품으로 빼입에 특화된 제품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정 사이즈보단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의도적으로 upsizing을 해서 입는 게 예쁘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해서 경험해보셔도 좋을 셔츠입니다.
이제부터는 요즘 대세를 이루고 있는 체크라든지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는 셔츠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 첫 번째로는 노운의 타탄 체크 crop 셔츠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노운 브랜드가 정말 이를 갈았다 싶을 정도로 옷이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이 crop 셔츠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컬러는 sand brown과 sand black 총 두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되었고 코튼 100%의 약간 텍스처감이 느껴지는 washing이 들어간 체크 패턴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전면부의 양쪽에 덮개 포켓과 짧은 기장감, 그리고 밑단을 러프하게 마무리해 주어서 빈티지한 느낌과 섹시한 느낌을 동시에 살려줄 수 있는 매력적인 셔츠입니다. 다음은 발루트의 winkle half sleeve 칼라 가디건입니다. 컬러는 올리브 체크와 레드 체크 총 두 가지 컬러로 발매가 되었고 속이 비칠 정도로 얇은 두께감, 그리고 오돌토돌 주름 텍스처감이 살아나는 폴리 코튼 스판 혼방 소재로 제작돼서 여름에 시원하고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따로 포켓이 달려있지 않은 매끄러운 디자인이지만 다른 반팔 셔츠와는 다르게 사이즈가 좀 큰 단추를 달아줘서 여름에 이렇게 나시나 기본 티 위에 마치 가디건처럼 좀 빼입으로 입었을 때 빛을 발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르아브의 모먼트 워시드 블루 체크 하프 셔츠입니다. 브랜드에서 직접 직조한 표면에 요철감이 있는 코튼 100%의 원단으로 제작된 제품이고요. 체크 패턴 위에 자가드를 입혀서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느낌이 가득 담겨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왼쪽 가슴에 포켓이 달려있는 기본 형태의 세미 오버핏의 핏감으로 좀 너희 빼입 두루두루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잔체크 패턴인데다가 컬러감 때문인지 단정한 느낌의 팬츠를 붙이면 조금 nerdy한 느낌이 너무 강해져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입은 것처럼 좀 팔을 러프하게 걷어붙이고 빈티지한 컬러감의 팬츠와 이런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조금 더 힙하게 풀었을 때 정말 예쁜 아웃핏이 나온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페러킷의 멀티플레이드 하프 셔츠입니다. 컬러는 다양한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잔체크 패턴의 브라운과 그린 총 두 가지 컬러로 발매가 되었고요. 속이 비칠 정도로 얇은 두께감의 코튼 100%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픈 카라넥 형태의 넥라인과 왼쪽 가슴에 포켓이 달려있는 디자인, 그리고 소매 기장이 길게 제작된 오버핏의 사이즈감으로 좀 빼입에 특화된 제품이고요. 오픈 카라 셔츠 특성상 이너의 조합이라든지 기장감이 짧은 목걸이와의 조합을 잘해주면 두 배로 예뻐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은 밀로 아카이브의 ombre 체크 하프 셔츠입니다. 컬러는 unique한 체크 패턴의 총 5가지 컬러로 매력적인 주름 텍스처와 통기성이 뛰어난 코튼 100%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왼쪽 가슴에 포켓이 달려있는 기본 형태의 디자인, 그리고 긴 소매 기장과 오버사이즈 핏감으로 편하게 빼입을 하기 좋은 셔츠이고, 이제 한여름까지 단품 활용부터 티셔츠나 sleeveless, layered를 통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그런 체크 셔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셔츠는요, 이 퍼렌의 relaxed 하프 셔츠 제품입니다. 컬러는 텍스처가 살아있는 시어서커 스트라이프와 체크 블루, 그리고 아주 부드러운 터치감과 청량한 컬러감을 가진 washed blue까지 총 3가지 컬러로 발매가 되었고요. 시어서커 스트라이프와 washed blue는 코튼 100%로, 또 체크 블루 컬러는 코튼과 스판이 혼방된 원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왼쪽 가슴에 포켓이 달려있는 기본 형태의 디자인, 그리고 긴 소매 기장과 오버사이즈 핏감으로 편하게 빼입을 하기 좋았지만 의도적으로 넣입을 해도 무리는 없었고요. 브랜드가 추구하는 무드라든지 방향성 때문인지 몰라도 이렇게 밀리터리, 좀 빈티지 느낌의 팬츠와 조합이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편집샵에 입점된 다양한 브랜드의 반팔 셔츠류 가볍게 살펴보셨는데요. 취향에 맞는 제품이 있다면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예쁜 제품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브랜드콜렉터 찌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